인하여 하나님 각자의 마음을 하나님 받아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온전히 주님 앞에 올인되어서 주님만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시대적으로 값지고 멋지고 영권, 인권, 물권, 통치권으로 아버지 강하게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어떤 일에도 좌절하지 않도록 힘과 용기를 다하여 주님을 성, 주, 주님 앞에 순종하며 주님 앞에 양떼를 아버지 전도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감사하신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는요 말씀을 고린도 전서 구 장, 고린도 후서 구 장 팔 절 합독하시죠.
모든 모든
고린도 후서 구 장 팔 절입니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진짜 이 말씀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능히, 능은 모든 것이 하, 하지 못하는 일이 없, 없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은혜가 충분히 넘치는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게 채우시는 하나님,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우리들이 감사거리가 넘쳐야 하나님이 이 넉넉함을 채운 줄 믿습니다. 단 한 가지 우리가 하지 않아야 할 부분이 혈기를 부리지 않아야 돼요. 그 혈기 때문에 우리가 어두운 세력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랑과 감사, 감사. 어떤 환경에도 감사가 넘칠 때 여기 또 다 한, 한 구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사 절에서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면 우리들은 하나님이 다 이끌어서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존귀한 자리, 복된 자리, 하나님의 영광 드러낸 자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정 목사님.